그리고 하면 여섯 번째, 3개만 더 하면 됩니다. 이제 요거 배달 이제 픽업하면은 미션 한 개 남아요. 아, 여기 맨날 헷갈리네. 지난번에도 이랬는데 여기 햄버거 가게인 줄 알았다가 아닌 거예요. 이게 버거리하고 버거앤프라이즈가 있거든요. 맨날 헷갈리네. 이거 손 시려울 때 이렇게 밑바닥에 완전 따끈따끈해. 손 시려울 때 이렇게 하면 손이 팍 녹아요. 뭔가 더 빠른데? 이거 배터리에 새로운 거 장착했거든요. 뭔가 더 조금 더 빠른 느낌은 나네요. 뭐 속도는 큰 차이는 안 나는데, 아, 새 배터리여 갖고 뭔가 좀 다른 느낌이 듭니다. 아, 좋네요. 배터리 새 거 씁니다, 드디어. 네, 번호 확인했어요. 아, 뭔가 새 배터리여 갖고 이게 힘이 더 좋은 느낌입니다. 배터리가 새 건데 이게 연관이 있구나. 배터리 새 거가 힘이 조금 더 좋네요. 치고 올라가는 힘도 조금 더 좋아요. 놀라운 발견입니다. 30만 원이나 투자를 했는데 열심히 또 배달해갖고 이거 만회해야죠. 집에서 배터리를 갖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집에 잠깐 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. 일단 한 개를 했기 때문에 조금 시간 여유는 살짝 생겼거든요. 6시 정도까지 한 2개 정도만 해주면은. 배민도 지금 쿠팡도 미션이 뒤늦게 들어왔어요. 두 번째 거 픽업 완료. 당근 거리 있거든요, 오늘. 당근에 미쳤어요. 당근에 미쳤어. 와, 여기 완전 빙판이네. 와, 씨. 골목길 같은 데로 왔는데 완전 빙판인데요. 이런 거 뭐라고 하지? 블랙 아이스? 뒤에 이거를 그냥 앞으로 좀 옮길까? 뒤에 이거를 그냥 앞으로 좀 옮길까? 이제 7개만 하면 됩니다. 2시간 동안. 오늘은 미션 완료만 하고 바로 들어가려고요. 일단 배달의 민족이 주문이 안 들어와서 쿠팡을 좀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오, 아, 안녕하세요. 잘 지내시죠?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거 좀 기다리라고 해서 취소하고 그냥 딴 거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또 봬요. 네. <laughs> 배터리 새 거라서 엄청 좋네요. 잘 나간다. 추진력이 엄청난 영향력을 주는군요. 번호 확인했어요. 음식 엄청 많네.
저 배달의 민족 배달러인데요. 7단지 주소지가 지금 이상한 데로 돼 있는데 제가 그럼 다시 갈게요, 글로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네. 해당 배달건에 대한 추가 수수료 가능한가요? 물음표. 방금 고객이 주소지를 잘못 적으셔갖고 제가 그 수정을 요청을 했거든요. 스스로 이제 해결을 했습니다, 그거. 근데 제가 이제 배민 고객센터한테 이런 경우에 직접 추가 수수료 요청을 하면은 해주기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전에도 한번 이런 경험이 있어서. 그래서 해당 배달건 제가 추가 수수료 요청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답변이 어떻게 올지 궁금하네요. 번호 확인했어요. 낮에도 배달을 해놨기 때문에 목표는 그냥 오늘 딱 10만원 한 장 버는 겁니다. 계속 B마트야. 계속 B마트도요. 이번 미션은 B마트 건이 포함이 아니어갖고 미션 지금 해야 되는데 B마트를 왜 줘? 아, 아까 전에 그 주소지가 잘못됐다는 데 있었잖아요. 거기 배민한테 제가 요청을 한 거예요. 주소지 정정 요청하고 하면서 제가 추가 수수료 가능한지 물어봤거든요. 그랬더니 2,100원 더 추가해줬어요. 요청을 해야 됩니다. 되면은 이렇게 추가 그게 들어온다니까요. 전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. 배달 그게 잘못돼 갖고 그때도 추가 이거 비용 한 2,000 얼마 줬던 것 같아요. 수고하세요. 콜라까지 다죠? 네, 수고하세요. 와, 이제 마지막 미션 하는 거 갑니다. 배터리 하나 더 있으니까 마음 편하네요, 진짜. 와, 좋네. 배터리 갈아 꼈거든요. 배터리 좀 무게가 있어도 제가 하나 더 들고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들고 다녔거든요, 오늘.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와, 물이 얼었어. 물이 얼었어요, 지금. 여기 배달하고 당근 거래하면 됩니다. 딱 원하는 배달지 딱 옵니다. 번호 확인했어요. 아이고, 너무 멀리 왔다. 먼저 지나갈게요. 제 거예요? <laughs> 고맙습니다. 사탕 주셨어요, 여기 사장님. 기분 좋네.
오늘 그래도 다 했어요. 오늘 배달 다 했어요. 미션도 하고 당근 거래도 엄청 저렴하게 하고, 아, 이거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 했는데 그 가격에 그랬는데 갑자기 반 가격으로 내린 거예요. 대박. 50%를 딱 떨어뜨려 갖고, 그래갖고 50% 가격에 구매했습니다. 아, 너무 기분이 좋네. 이거 얼음 같은데요, 얼음? 지금 얼은 거 같은데? 밖에 지금 되게 춥나 봐요. 여긴 뭔데? 무슨 일이지? 경찰 봉고차가 두 대나 있어요. 무섭다. 가슴살 부위 좋아합니다. 날개는 안 좋아해요. 모두 다 가슴살로 주셔도 돼요. 와, 금방 조리되네. KFC. 집에 가서 먹어야죠. 배고파. 배달 그만하고 이제. 배달은 총 20개 했네요. 20개 하고 미션은 오늘 2개 달성했습니다.